네이사우! 수동 침투를 이렇게 잘 쓰는 돌철은 당연히 운전면허 일 종이겠죠? 이 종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토충이야 나는. 어. 트레제게! 운전면허 이 종의 수동 침투였습니다. 흠. 엠엠알이 왜 이렇게 안 좋지? 시작부터 트레제게 노인네. 야추 팍 죽었네. 하, 슈챔. 야! 에이, 시작부터 재미난 현상이네. 근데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제 이 게임 하면서 찐텐 안 냅니다. 오케이! 후! 그래, 나에게도 운이 따라와 주는구나 이번 판. 어? 보석 온이네. 보석의 형님이네. 다닐로. 네베드. 화를 안 내니까 좀 잘 되는 것 같기도 해요. 이 게임에 미련이 없어지는 느낌이라 화가 안 나서 그나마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할 수 있다 정도? 좀 짜증을 덜 내니까. 지금 <laughs> 엠엠알이 좀 높아. 아! 곽준혁 형님 또 만났네. 이번 시즌 한번 만났는데. 아니 마그마 주먹 큐라니까 진짜로 힘들다니까. 오! 운이 좋았다. 근데 세게 차긴 했거든요, 디디를. 그래도 세게 차가지고 세컨 볼이 나왔네요. 잘 집어넣긴 했죠, 네드베드를. 아니, 운이야 원래 이 게임. 아니 이거 처음부터 들어갔으면 멋있는 건데 처음부터 안 들어가가지고 개짜치게 넣었네. 그렇지. 근데 운이 좋은 판인 것 같아요. 이렇게 곽준혁 형님을, 형님은 아니고 사실 저보다 동생이실 텐데 나보다 게임 잘하면 형님이지. 운 좋게 이겼습니다. <laughs> 와, 몇 연승이야 오랜만에. 현재 칠 연승 중 돌철. 됐다, 질 때 됐다. 이 형님도 슈챔 랭커죠. 그냥 마그마 큐라니까 지금 게임 돌리면 여러분들 그냥 불지옥이에요. 여기 아카이누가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. 아, 슬슬 시작됐나? 아, 패스가 자기 주체성이 너무 강하네. 나 이렇게 가야지? 말을 존나 안 들어. 코너킥 미라클 감차 구라였고요. 콜라! <laughs> 안돼! 나이스. 기합으로 막았다. 인정하시죠? 약간 이젠 우리들의 친구가 된 느낌이죠.
아, 야, 야. 뭐 이블린 보면서 발길질 했나봐. 존나 뛰어. 어차피 지단도 스태미너 달렸어. 아유, 몰라! 제발! <laughs> 어차피 시간 없어가지고. 그니까요. 아유, 씨봉 방거 슈챔이네. 오늘 한 번이라도 슈챔 안 만난 적이 있나요, 제가? 바이소! 호드리고한테 밀린 몸싸움이 아니지, 산드로가. 로베르트 베이소! 트레제. 아, 저거를 왜, 아니 머리 갖다 대라니까 발 갖다 대는 거는 무슨 나에 대한 항명인가? 어. <laughs> 여보세요. 후! 트래코! 베이소! 수동 침투를 이렇게 잘 쓰는 돌철은 당연히 운전면허 일 종이겠죠? 이 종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토충이야 나는. 어. 어, 승률 밑뛰었고. 자, 막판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네 판 중에 이 무하거나 일 승하면은 승급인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더 이상 말하면은 사망 flag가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멘트 칠게요. 아, 또 프로야. 어? 데페로! 이거 사실 저거 안 건드렸으면은 내가 슈팅을 차는 각이어서 반반이었는데 이게,
It's impossible. I go. I try, I try, I try to reach you. It's so difficult. I can't deny
어, 자, 잠깐만, 운이 좀 좋은데? <laughs> 이거 키컨 읽힌 건데.
out of love. How could I know we now? We're all.
후! 트래고!
I'm so have to live.
아, 근데 좀 너무하지 않아? 아, 물론 근데 사실 나도 아다리 있었으니까 할 말 없어. 오케이, 인정. 이제부터 시작할게요, 현민 선수. 영 대 영이야. 근데 프로들 상대도 이렇게 압박해야 돼요. 프로들도 사람이야. 당황해. 러베렛! 어우. 호! 데페로! 어팅.
호! 트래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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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까비야. 재밌었잖아요, 여러분들. 한잔해? 경기력은 모르겠으나 점수는 용호상박이었다. 아, 이번에는 좀 제대로 쉬운 큐를 좀 한 번이라도. 또 슈챔이네. 어우, 행복해. 너무 당연한 거긴 한데 팔 슈챔은 레전드네. 아니, 여보세요? 아, 야, 잠깐만. 어, 그만하면 안 될까? 나도 좀 공격이란 걸 해볼게. 아, 이것도 안 들어가네. 이거라도? 아. 와! <laughs> 말을 하지. 박았다. 하지만 오케이. 이연달은 안 되지. 그대로 살려보자. 아! <laughs> 미니맵을 안 봤어. 아, 시야 지금 존나 좁다. 삼선 괜찮아요.
Run free
다닐로도 이게 삼선으로 써도 되고요.
to the sky.
알렉산드로 델피에로. 델피에 아! 델피에로가 아니라 바조인데 델피에로라고 해가지고 삐져서 우중간 날려버렸네.
My hand, join the army.
아, 이거 뭔 패스냐? 납득하기 힘든 패.
Going
오케이.
louder, we are all one color, standing in the way.
후! 이러니까 돈 쓰는 거지. 아래 비었는데.
Color, standing.
아, 자, 우리 선수끼리 넘어지는 거 어떡하면 좋냐. 이거 진짜 상대가 좀 실수해서 다행이지. 골이었어요. 또 싸웠네. 리그 오브 레전드 하고 왔나? 아, 이거 안 밀렸으면 침투각인데. 야, 진짜 이건, 야, 야, 진짜. 트레제게! 운전면허 이종의 수동 침투였습니다.
왼발! 그렇지! <laughs> 한 번 넣어줄 때 됐잖아, 로카텔리야. 너도 기합으로 가야 된다니까 약발은. 트레제게! 후! 자, 이거 더블 퍼터 치면 안 밀리거든요. 그리고 골이죠. 키아사! 어쨌든 아, 막판은 아니었는데 챌린저 일부를 또 승급을 했네요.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이십 승 이 무 십 패, 현재 엠엠알 이천오백구 점. 자, 오늘의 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신보석 형님, 곽준혁 선수, 슈챔, 슈챔, 이현민 선수, 슈챔, 불큐를 넘어서 아카이노의 마그마큐를 뛰어넘은 챌린저 일 부 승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. 뭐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뭐 따로 뭐 피드백을 드린다거나 뭐 그런 건 없고요. 인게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는 제가 어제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그 영상을 이제 참고해 주시면서 조금 게임 방향성을 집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윙어의 value, 센터백의 value, 그리고 압박을 잘해줘야 된다. 요 정도로 이번 메타를 조금 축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메타라고 하기도 좀 그런 게 전반적으로 침투, 헤더, 중거리, 역습 다 되는 메타기 때문에 이게 바로 황벨이거든요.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. 게임이 황벨이고 밸런싱은 되게 잘 잡혀 있는데 아다리가 너무 많이 튀기는 거는 좀 많이 아쉽긴 하네요. 아무튼 간에 유튜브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조만간 슈챔 찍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, 바이바이.